안녕하세요, 마웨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어요? 잘 보냈다고 말씀을 드리기에는 이 주말 동안에 또 너무 많은 일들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참 안타까운 일들이 있긴 했는데, 어쨌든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릴 것은 아닌 것 같고, 어쨌든 잘 일이 좀 수습이 돼서 또 빠른 좀 안정화가 찾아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바로 또 본론으로 이야기를 해볼게요. 보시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이렇게 또 붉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지금 특징은 이 비트코인이 51선이, 그러니까 우리가 좀 51선을 좀 주요하게 또 지켜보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결국에는 지금 51선이 무너지면서 이 가격이 지금 93K까지 또 떨어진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51선이 무너진 지가 지난 이제 금요일 일봉이었죠. 그런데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토요일 새벽에 이 비트코인이 이제 51선이 깨졌기 때문에 제가 토요일 영상에 좀 긴급 영상 해가지고 저희 회원님께는 이 51선이 깨진 의미가 무엇인지 좀 분석을 해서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그러니까 이번에 이 조정장이 지난달부터 시작된 상승장에서 첫 번째 조정장으로 지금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조정장을 통해서 어떻게 이 비트코인이 조정을 받고 또 추후에 이것이 어떻게 또 상승장을 이어나갈 수 있을지 저는 이것을 또 유추할 수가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 조정장이 매우 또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이번 불장 사이클 이렇게 간다 해서 말씀을 또 드리기도 했어요. 근데 이 부분이 좀 워낙 또 중요하다 보니까 오늘은 좀 이 부분을 제가 좀 요약을 해서 또 전체 또 구독자님 대상으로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제가 하나씩 또 말씀을 드리면, 지금 보시면 지금 이 비트코인의 흐름을 2017년도에 그 흐름, 그리고 2021년도에 대세 상승장의 흐름, 그리고 현재 2024년도에 지금 현재 흐름을 또 이렇게 이제 세 개의 창을 지금 띄어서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요. 일단 2017년부터 체크를 해볼게요. 그래서 2017년도 그 대세 상승장의 흐름에서, 그러니까 요때죠. 직전 사이클의 최고점을 넘긴 이후로 이제 첫 번째 조정장이 이렇게 나왔었잖아요. 그런데 얼마만큼의 그 상승을 지속을 하고 조정장이 나왔었느냐, 여기 보시는 것처럼 55일 만에 그러니까 55일 동안 상승을 하고 첫 번째 조정장이 나오게 됐는데, 그러니까 55일이면은 상당히 좀 긴 그 상승을 거치고 조정장이 나왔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조정장 역시 여기 보시는 것처럼 34일간의 그 긴 조정을 또 거치면서 마이너스 39%, 그러니까 거의 40%에 가까운 또 조정을 겪기도 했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하나의 특징이 뭐냐면 이제 요 21선, 파란색의 21선과 주황색의 51선이 지금 이 상승장을 겪으면서 그렇게 큰 꺾임 없이, 그러니까 21선과 51선이 좀 함께 이렇게 그 격차를 벌리지 않으면서 올라온 것이 좀 특징인데, 그러면 그 다음 사이클인 2021년도에 그때 대세 상승장의 흐름은 어떠했느냐? 마찬가지로 직전 사이클의 그 최고점을 넘기고 나서 이제 이런 상승장이 나왔었는데, 근데 그 상승의 기간이 보시는 것처럼 23일간의 그 상승을 한 다음에 첫 번째 조정장이 찾아왔던 겁니다. 그런데 23일, 그 전 사이클과 비교해서 이때는 55일이고 이때는 23일이니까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뭐 반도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훨씬 더 짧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조정 기간의 그 길이도 비교를 해보면 이때는 34일간, 이때는 19일이니까 상승장이 짧았던 만큼 조정 그 기간도 좀 상대적으로 짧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또 마찬가지로 이 특징이 뭐냐면 21선과 51선을 보게 되면 이때는 뭐 거의 좀 일직선에 가깝게 서로 이렇게 좀 움직였는데, 이때는 단기간 안에 좀 갑작스럽게 큰 상승이 나오다 보니까 이 21선이 좀 더 가파르게 상승이 됐고, 51선은 상대적으로 이제 그 기간이 늦으니까 이렇게 완만하게 상승을 하면서 이 격차가 이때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좀 많이 좀 벌어졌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현재 또 흐름을 볼게요. 그래서 2024년 현재 흐름을 좀 보시게 되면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제 지난달부터 직전 사이클의 최고점을 넘긴 이후로 이렇게 상승장이 나왔었는데, 근데 그 상승장 그 기간을 보면 44일 동안 상승을 했었고, 그래서 현재 이제 그 조정장이 지금 지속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현재까지 기준으로 봤을 때는 약 13일간, 오늘 기준으로 해서 13일간 지금 지속되고 있고, 마이너스 15% 정도의 그 최대 낙폭을 지금까지 좀 지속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그 상승장의 길이를 봤을 때 지금 이때 2021년도와 비교해서는 상대적으로 올해가 좀 더 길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리고 17년과 비교해서는 이때보다는 좀 더 짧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직전 사이클인 2021년도와 비교해서는 그 상승의 기간이 좀 더 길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근데 이때는 지금 조정 기간도 19일이었잖아요. 근데 현재는 지금 13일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것을 봤을 때 그 상승했던 그 기간이 길었던 만큼 그 조정의 기간도 좀 더 길어야 되는데, 일단 21년도와 비교해서는 19일, 13일이기 때문에 아직은 좀 그 조정의 기간이 짧지 않은가, 이렇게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2024년도에 중요한 그 차이점이 뭐냐면, 제가 이렇게 그 곡선의 기울기를, 그러니까 그 저점을 이은 이 기울기를 표시해 놨거든요. 근데 현재를 지금 보시게 되면 그 저점을 이으니까 초반에는 그 상승세가 좀 커지면서 이제 가파르게 올라갔다가 시간이 지날수록 그 상승의 기울기가 낮아지면서 지금 이 상승의 기울기가 이게 지금 포물선인데 앞으로 좀 둥글게 기울어져 있잖아요. 그런데 이전 사이클 때는 어떠했느냐, 지금 17년도를 보시게 되면 이때도 이렇게 제가 지금 저점을 이어놨거든요. 근데 이제 거의 직선에 가깝긴 하지만 그래도 살짝 이 뒤쪽으로 좀 둥근 요런 곡선이 지금 보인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2021년 때도 마찬가지로 뭐 요때보다는 살짝 더 둥글긴 하는데 어쨌든 지금 그 곡선의 모양이 17년도와 2021년도는 뒤쪽으로 약간 둥근 모습인데 2024년도에는 이렇게 앞쪽으로 좀 둥근 모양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왜 이런 차이점이 나타나게 됐느냐, 제가 이렇게 좀 화살표를 표시를 해놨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때 첫 번째 그 하락이 나왔을 때 찐 조정이 지속이 됐었더라면 아마 2021년도와 상당히 비슷하게 흘렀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때도 상승의 길이가 짧았고 그 다음에 이제 조정이 나왔었는데, 그래서 만약에 이번에도 이 시기에 지금 찐 조정이 나왔더라면 이렇게 이격이 벌어진 상태에서 비트코인이 꺾인 흐름이 나왔으니까 지금 요 21선 역시 이때부터 꺾이기 시작했을 것이고, 그리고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격이 벌어진 상태에서 조정을 맞으니까는 어느 정도 내려왔지만 결국에는 다시 좀 이때 이제 상승장이 짧았던 만큼 이 조정장도 상대적으로 짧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렇게 말아 올리면서 21선이 51선과 터치하지 않고 이렇게 올라가게 됐는데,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서 조정을 받게 되었더라면 21선이 이렇게, 그러니까 이격이 많이 벌어진 상태에서 떨어지게 되니까 상대적으로 꺾인다 하더라도 이 51선을 닿지 않으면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었을 텐데, 그렇다면 이제 이때와 상당히 비슷해지는 거잖아요. 근데 결국에는 여기에서 어쨌든 이 비트코인이 뭐 추가적인 힘이 좀 더 강해서 결국에는 그 상승장을 끌어올리면서 이때 고점이 나왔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상승세가 좀 둔화가 되는, 그래서 이때와 이때와는 다르게 이번에는 이 곡선이 이렇게 좀 앞쪽으로 둥글게 나왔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현재 흐름이 과연 어느 때와 좀 비슷한 패턴으로 가고 있느냐, 그것이 또 중요하다고 봐요. 그래서 제가 주목한 것은 무엇이었냐, 저는 지금 이 21선이 언제 처음 꺾였느냐, 그것에 좀 주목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번 같은 경우는 지금 조정이 시작된 지 하루 이틀 거의 한 3일 만에 이 21선이 깨지면서 지금까지 좀 조정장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렇다면 17년도에 이때는 어떠했느냐, 이때도 마찬가지로 지금 조정이 시작되고 나서 하루 이틀 3일 만에 요 21선이 깨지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계속 쭉 이 21선 아래 있다가 결국에는 51선까지 깨지면서 한 번 더 바닥을 찍고 그 다음에 이런 상승을 했었어요. 그런데 2021년도에는 어떠했느냐, 이때 같은 경우는 이제 조정장이 시작된 이후로 뭐 한 3일 만에 한 번 21선을 터치하긴 했지만 결국에는 좀 말아 올리면서 한동안은 계속 이 21선 위에서 움직이고 있다가 제가 이 기간을 세보니까 한 12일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 12일 동안은 21선 위에 머물다가 13일째 되는 날 이렇게 하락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이평선의 흐름으로 봤을 때는 현재 그 흐름은 이 2021년도보다는 2017년도에 가깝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21선이 3일 만에 뭐 거의 비슷하게 바로 조정이 시작되자마자 깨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러다가 좀 시간이 흐른 뒤에 51선이 깨지면서 좀 더 그 낙폭을 키웠던 만큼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지금 지난주 금요일 일봉이 지금 51선까지 깨졌잖아요. 그런데 그 토요일날 올렸던 그 영상을 보시게 되면 이때만 해도 한 94.4K를 보이고 있었는데 지금 결국에는 뭐 어제 좀 더 낙폭을 키우더니만 현재는 93K 초반까지 내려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 그 흐름을 또 봤을 때도 이때처럼 추가적인 좀 낙폭을 더 키우면서 결국에는 이 21선과 51선에 데드 크로스가 좀 발생되는 것이 아닐까, 저는 이런 흐름을 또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데드 크로스가 발생이 된다면 제가 이때 2021년도 같은 경우는 21선과 51선의 데드 크로스가 발생이 되면서 요것은 고점 시그널을 줬고 그 이후에는 이런 시즌 종료의 흐름이 나왔다고 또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이 또 우려하시는 것은 21선과 51선의 골든 크로스가 나왔으니까 이때처럼 시즌 종료가 나오는 것이 아니냐, 또 이 부분이 우려스러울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저는 요것은 이때 2021년 패턴으로 갔을 때, 그러니까는 21선과 51선이 이렇게 그 데드 크로스가 나오지 않으면서 51선이 깨지 않으면서 이런 상승의 흐름이 나올 때 그것을 이 2024년도에 적용을 할 수 있다는 것이지, 지금 흐름으로 봤을 때는 이것을 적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2017년 요때 그 상승장의 흐름을 적용해 볼 수 있다고 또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는 그 말이 무엇이냐면, 요때 같은 경우는 보시면 데드 크로스가 발생이 됐고 다시 골든 크로스, 그러면서 첫 번째 조정장이 끝났었고, 그 다음에 이때도 dead cross, golden cross 이렇게 한 번씩 이 21선이 51선을 좀 깨고 내려가면서 깊게 좀 눌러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2017년도와 2021년도에 뭐 같은 대세 상승장이었지만 가장 큰 그 차이점이 뭐였냐면은, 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2017년도는 외봉의 형태로 이 비트코인이 그 상승의 최고점을 맞이를 했었어요. 그런데 2021년도에는 어떠했냐면 보시는 것처럼 이 외봉이 아니라 쌍봉의 형태로 고점을 찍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써놨어요. 직전 all-time high 여기를 넘긴 이후로 244일째 이 새로운 all-time high 여기죠. 그러니까 긴 상승장의 흐름 속에 외봉의 형태를 찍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2021년도에는 이제 보시면 직전 사이클 돌파 후에 119일째 첫 번째 그 봉을 찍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119일과 244일이라면 이때는 뭐 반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좀 강하게 올라온 만큼 그 고점도 빨리 형성을 하면서 그 뒤에 이렇게 큰 조정이 왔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상대적으로 이때는 긴 상승장을 형성을 하면서 대신에 이 중간중간에 그 조정이 상당히 좀 깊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놨어요. 이 21선과 51선이 데드 크로스가 났다는 의미는 그만큼 많이 눌러주게 되면서 충분히 떨궈내고 다음 상승을 이어나갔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상승장이 또 긴 만큼 그 조정 기간이 길고, 또 이때도 13일간의 마이너스 40%, 이때와 비교하면은 이때는 또 두 번째는 7일밖에 그 조정 기간이 없었잖아요. 근데 어쨌든 이때보다는 지금 13일이니까 거의 두 배 가까이 이 조정 길이가 길었다는 것을 봤을 때 충분히 떨궈내고 다음 상승을 이어가면서, 그렇기 때문에 이때보다도 긴 상승장이 나왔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쌍봉이 아니라 외봉의 고점을 형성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면 다시 현재 흐름을 봤을 때 아직은 이 21선과 51선에 데드 크로스가 발생된 것은 아니지만, 만약에 이제 이 비트코인이 여기에서 바로 반등을 하면서 이 21선이 이렇게 올라가지 않은 이상 만약에 추가적인 좀 낙폭을 키우게 된다면 이 21선과 51선의 데드 크로스가 발생이 되면서 이때 17년도의 그 흐름과 상당히 좀 비슷하게 흐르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만약에 이 데드 크로스가 발생하게 된다면 그만큼 많이 좀 눌러주면서 충분히 떨궈내고 다음 상승장을 이어나갈 것이기 때문에 저는 이것이 뭐 시즌 종료, 상승장의 종료로 보는 것이 아니라 이때처럼 좀 긴 상승장, 그래서 2021년도처럼 쌍봉을 형성하기보다는 17년도처럼 외봉을 찍을 가능성이 저는 좀 더 높지 않을까, 이렇게 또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아직까지 그 흐름을 봤을 때 뭐 데드 크로스가 아직은 발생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되긴 하지만, 그래도 일단 이 51선이 깨지면서 아무래도 여기서 추가적인 낙폭까지 나오게 된다면 21선과 51선의 그 데드 크로스의 가능성은 높아질 수밖에 없을 것이고, 그렇다면 조정장도 좀 더 길어지면서 이때처럼 충분히 조정을 받고 그 다음 상승장을 좀 길게 또 가져가는, 그러면서 내년 한 해도 이런 외봉의 형태로 고점을 찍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비트코인의 원래 그 4년 주기 사이클을 봤을 때 내년도 한 10월이나 11월 이때가 고점을 찍을 수 있다고 지금 우리가 예상을 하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시나리오대로 내년 하반기까지 상승을 이어나갈 수 있지만 대신에 중간중간에 그 나오는 조정의 기간은 좀 길어지면서 충분히 좀 떨궈내는 이런 흐름으로 좀 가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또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아직은 뭐 이 데드 크로스가 나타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볼 필요는 있으면서 앞으로 조정폭이 좀 더 깊어지면서 이 조정의 길이도 못해도 한 이 정도 수준까지는 좀 갈 수 있지 않을까, 이 부분을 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조정장이 지난달 본격적인 상승을 하고 첫 번째 나오는 조정장이기 때문에 이 조정장을 통해서 이번 상승장의 그 상승 패턴을 좀 어느 정도는 유추해 볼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설령 지금 이 추가적인 낙폭이 나오면서 하락세가 깊어진다 하더라도 뭐 이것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어쨌든 결국에는 우상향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하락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과연 이것이 어떤 패턴으로 갈지, 17년 패턴일지 아니면 21년도 패턴일지 우리는 이것에 좀 집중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항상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부자가 되는 길, 마이웨이.